금천 구인정보입니다. 주식회사 2호 상사에서 수입육 배송 및 영업 업무를 담당할 직원을 찾습니다. 채용 인원은 1명으로 25세에서 50세 남성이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인터패스에서 교통카드 단말기 수리 담당자 3명을 모집합니다. 23세에서 39세 남성으로 해당 업무 경력 3년이면 학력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효신상사에서 웹디자이너 1명을 모집합니다. 21세에서 31세 고등학교 졸업자면 성별과 경력 무관하게 지원할 수 있습니다. STP에서 산업안전기술영업 직원을 모집합니다. 채용 인원은 1명으로 대학교 졸업자면 성별과 연령, 경력은 무관합니다. 웹메이커 21 주식회사에서 웹마케터를 모집합니다. 채용 인원은 2명으로 28세에서 37세면 성별과 경력, 학력은 무관합니다. 주식회사 두원테크에서 embedded 및 펌웨어 프로그래머 2명을 모집합니다. 24세에서 40세 경력 4년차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유성 아크릴 주식회사에서 아크릴 생산 업무 담당자 1명을 모집합니다. 20세에서 50세 남성으로 고등학교 졸업자면 지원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유투넷에서 네트워크 및 전산장비 유지보수 담당 직원을 모집합니다. 채용 인원은 1명으로 20세에서 34세 남성이면 경력과 학력 관계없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카피앤페이스트에서 UI 기획 업무 담당자 직원 1명을 모집합니다. 20세에서 40세 대학교 졸업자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